벽돌의 사이즈가 가로 6, 세로 12, 높이 10. 이런 벽돌을 쌓아서 막 이렇게 쌓아서 옆으로도 막 이렇게 뒤로도 막 이렇게 쌓아가지고 정육면체를 만들 거래. 커다랗게 요렇게 요렇게 정육면체를 만들 거야. 그러면 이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가 어떻게 되어야 할까? 자, 요 가로의 길이가 6이니까 요 모서리의 길이는 6의 배수여야 되지. 벽돌을 자르지는 않을 거야. 한 모서리의 길이가 6의 배수여야 되고 또 여기가 12인 걸 보니까 요 한 모서리의 길이가 12의 배수여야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 높이가 10이기 때문에 여기는 10의 배수여야 되지. 정육면체라고 하면 여기, 여기, 여기 길이가 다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 6의 배수이면서 12의 배수이면서 10의 배수여야 되지. 그걸 뭐라 그래? 6과 12와 10의 공통된 배수, 공배수라고 하는데 근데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 거기 때문에 그냥 공배수가 아니라 최소 공배수를 찾아줘야 되는 거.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이게 가로로는 벽돌이 몇 개 들어가고 요렇게는 또 몇 개가 들어가고 높이로는 몇 층을 쌓을 수 있는지 구해서 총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지?